영업직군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다른 부서에 비해서는 채용 인원이 많다 보니까 한 명 뽑는 것보다는 열 명 뽑는 데가 좀 아무래도, 예, 뭐 물론 지원자도 더 많겠지만은 그래도 좀 한번 예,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. 보통 일 년 안에 팔십 퍼센트 영업사원이 근데 업무를 이어가지 못해요. 네. 영업사원으로서 이제 버티는 거는 정말 어려운 일, 특히나 요즘 같은 이제 불경기는 정말 어려운 일인데, 예, 사회 초년생 좀 길게 일할 수 있는 방법, 좀 도움이 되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뚜렷한 기억보다는 차라리 희미한 뭐 메모가 낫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, 어, 저희 뇌가 좀 약간 이렇게 착각을 많이 해요. A를 B로 믿고 싶게 만드는 그런 경우가 있는 거죠. 음, 그래서 어디를 이동하거나 메모하기 곤란할 때는 요즘은 스마트폰 다 있잖아요. 스마트폰에 그 녹음 기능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제가 좋아하는 어플 중에 무조건 어떤 그 통화든지 전화만 걸려오면은 바로 녹음이 되는, 아, 전화만 하게 되면은 그 통화 녹음이, 통화 내용이 무조건 녹음되는 그런 어플도 많이 있고, 특히나 이제 영업을 하다 보면은 주문받을 일이 되게 많은데요. 그때마다 수량이라든가 조금만 아이템이 달라지면은 이제 큰 낭패를 보기 때문에, 어, 괜히 뭐 전화 오는 거 적었다가 잘못 기억을 했다던가 기억을 못해서 낭패 보는 길이 부지기수인데, 녹음을 해놓으면 확실히 그 시행착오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이제 사람마다 말투나 억양, 좀 그 이른바 말씨가 좀 다 다르잖아요. 그럴 때는 좀 욕먹을 각오하고 다시 전화 걸어서 확인을 꼭 해보세요. 아, 물론 이거는 이제 통화할 때 확인하면 제일 좋은데, 그게 되지 않는다면은 톡이나 문자로 다시 한번 컨펌을 받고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약속은 어떤 일이 있어도 지키세요. 네, 특히 시간 약속. 고객이잖아요. 클라이언트 시간이 제일 중요합니다. 뭐 물론, 물론 영업사원도 각자 사정이 있고 바쁜 건 알겠지만은 한번 신뢰를 잃으면은 다시 쌓기는 정말 어려워요. 네, 인사만 잘해도 예, 반 먹고 들어갑니다. 뭐 인사를 요즘은 좀 잘 안 한다고 들었어요. 네, 그리고 사원이었다가 대리 정도 되면은 좀, 아, 귀찮아서 좀 많이 안 하고 그렇게 되는데, 인사를 한, 하는 게 지는 게 아니에요. 인사를 특히 뭐 특히나 나보다 직급이 낮다던가 나이가 어린다던가 그런 분들한테도 먼저 인사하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되게 무서워하는 분들이 아들뻘 되는 그런 사원들에게 부장님들 중에서 뭐 막 이제 몸에 배어있는 거예요. 어떻게 사람을 다뤄야 되는지 딱 인사하고 막 딱 정중하게 반말도 안 하고 존댓말하고. 저는 오히려 그런 분들 무섭더라고요. <laughs> 보시면 보면은 어, 그 안에 그, 그 내공은 얼마나 쌓였을지 싶어가지고. 어, 그리고 신용카드는 예, 만들지 마세요. 네. 저는 이제, 저는 여기서 이제 지금 뭐 여러분들 재테크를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 사회 초년생분들이 직장을 갖게 되면은 어, 제일 먼저 이제 신용카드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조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좀 대기업이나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면접장, 면접장 아예 그 안에 이미 신용카드 그 하시는 분들이 다 앉아 계셔가지고 막 못 모르는 그런, 예, 호구들, 예, 호구님들 막 신용카드 만들게 하는데, 신용카드를 저는 아예 만들지 말라는 게 아니라 지금은 만들지 마세요. 업무를 하다 보면은 신용카드를 하나의 툴로 만들 수 있는 일이 종종 생겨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좀 생색을 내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컴플레인을 좀 이렇게 풀어줘야 된다던가 이럴 때 하나의 방법을 갖고 있으면은, 물론 신용카드 뭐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계속 만들 수 있는데 굳이 만든다면은 뭐 신용카드사에서 뭐, 뭐 특별한 그런 베네핏을 주는 게 아니고 그냥 만든, 만들기보다는 좀 참고 계시다가 딱 이용할 수 있을 때 그때 만드는 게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사원 들어가면은 뭐 팀장부터 인사팀장부터 계속 막 신용카드 만들려고 슬쩍 이런 넌지를 주는데 참으세요. 네. 앞으로 솔직히 인사팀은 만날 일이 없습니다. 예, 그렇게 구, 앞으로 일 년 동안은요. 물론 이제 승진하고 이후로는 만날 일이 있지만은, 어, 신입사원 연수원 지나면은 인사팀하고는, 네, 뭐 그분들한테는 뭐 굳이 잘 볼, 그분들보다는 같이 일할 그 팀장님에게 보-, 그 팀장님에게 차라리 뭐 뭔가 생생, 생색낼 수 있는 게 중요하지, 인사팀은 뭐 입사하면 끝입니다. 예. <laughs> 아, 물론 뭐 그렇다고 싸우라는 건 아니고 뭐 그냥 친하게 지내면 좋은데, 그래도 누가 나에게 더 중요한 사람인지는 예, 파악하고 들은 게 좋을 것 같아요. 영업이라는 게 그 외부 영업도 있지만은 내부 영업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특히 뭐 그 영업자를 도와주시는 뭐 경리 누나라든지 아니면 다른 뭐 기술직 그런 분들 반드시 도움이 됩니다. 특히 경리 누나랑 친하면은 예, 알게 모르게 되게 많이 도움을 주시더라고요. 어디 외근 갈 때도 좀 저만 좀 예, 큰 평수에 좀 예, 그 방 잡아주시고 <laughs> 예, 아니면은 뭐 여신 같은 거 아니 그 반품할 때도 좀 예, 욕을 좀 덜 하시던가. <laughs> 예, 예, 그래서 좀 두-, 내부 직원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, 오늘 할 일을 정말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. 사람의 기억과 능력 그리고 체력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대단한 게 아니라 뭐 여신 관리 안 밀리고 미수금 잘 받아오고 기록만 꼼꼼히 하고 오늘 못하면 꼭 내일 반드시 하고 이런 것만 지켜도 나중에 막 진짜 정작 중요한 일을 막 다른 짜-, 사소한 일 때문에 막 급하게 돼가지고 정작 중요한 일을 못하고 이런 일은 예, 최소한 예, 없을 수 있-, 없겠고요. 기회가 있을 때 바로 치고 갈 수 있, 치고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예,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영업하던 시절에 사실 제가 영업을 그렇게 잘하지는 못했어요. 뭐 제가 딱, 딱 보면 알겠지만 말도 막 빠르고 뭐 발음도 좋지 않고 <laughs> 그리고 뭐 제가 예, 좀 예, 많이 부족했죠. 근데 제가 딱 하나 굉장히 자신 있던 것이 그 돈 받아 미수금 돈 받아오는 거랑 <laughs> 예, 그 굉장히 컴플레인 심한 고객분들 가서 이제 화 풀어주는 거, 이거는 제가 좀 예, 잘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선배님들도 뭐 영업 못해서 막 혼내다가도 그래도 이제 좀 그 관리하신 그, 그 관리하는 그 고객사가 너무 화가 나면은 이제 저를 대신 보내서 화를 풀어주기도 하고 그랬었는데, 뭐 제가 특별한 이제 재주가 있었던 게 아니라 가서 저는 이제 어, 컴플레인 고객을 만나면은 제일 먼저 사과부터 해야죠. 저희 회사가 잘못했습니다. 인정을 하고, 보통 인정도 빳빳하게 막 그러면 더 막 화를 뱉었기 때문에 먼저 인정을 하고, 그리고 어떤 일 때문에 이렇게 좀 불편하시는지 한번 다시 한번 여쭙고 경청을 해야죠. 그리고 공감을 해야 됩니다. 아, 아, 이제 치과, 예, 치과로 예를 들게요. 이제 제가 첫 직장이 그 치과 관련 업체였으니까 그때 이제 컴플레인을 받은, 그때 컴플레인 이유가 일주일 동안 안 왔대요. 그래서 저희 선배님이 가서, 선배 영업사원이 그 치과에 방문하기로 해서, 해서 카트, 핸드 카트리지라든지, 예, 그 카트리지 윙 돌아갈 때 들어가서 못합니다. 예. 카트리지라든지 뭐 다른 그런 제품들을 새로 바꿔주고, 뭐 또 그 불편한 사항 가서 해결해주고, 뭐 프로그램 설명해주고 이런 일을 해야 되는데 다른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못 갔어요. 예, 그리고 그 치과가 막 그렇게 큰 규모도 아니고요. 그래서 바로 그 회사 그 고객 그 게시판에 글을 올리신 거예요. 아, 뭐 개판이다, 너네 회사 이게 뭐냐 믿고 썼는데 팔면 땡이냐, 오지도 않고. 그래서 더 그러니까 가기 좀 두려웠겠죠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당사자가 가면 좋은데 워낙 바쁘셔가지고 예, 제가 갔습니다. 딱 가서 예, 그 회사에서 왔습니다. 그러니까 바로 얼굴 막 빨개지셔가지고 막 화를 내셔가지고 어, 가서 이제 아, 무슨 일 때문에 그랬냐고 이제 얘기를 딱 듣고, 아, 정말 어, 그런 일 있었냐고 정말 죄송하다고, 아, 이게 좀 약간 이건 분명히 저희 회사 잘못한 거 맞다고, 예, 정말 아, 저 같아도 굉장히 화, 저 같아도 굉장히 화나, 화가 났겠네요. 아, 원장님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예. 저 같으면 뭐 쌍욕 나왔어요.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좀 이렇게 예, 당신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. 그런 식으로 예, 되게 좀 경청을 하면서 아, 그랬었냐고, 예, 이게 다 들어주고, 그 이후로, 그 이후도 중요할 것 같아요. 반드시 약속 지켜야 됩니다. 그 이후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, 다음에 왔는데 그게 뭐 말, 말만 그렇고 말만 번지르르 하고 더 그랬으면 이제 막 불난데 기름 붓기 때문에 어, 그럴 때는 확실하게 그 잘못된 점 처리를 해주고, 뭐 물론 만약에 거기서 제 기술, 제 역량이 부족해서 못한다면은 아, 죄송합니다 원장님, 제가 이 부분까지는 제가 할 수 있는데요, 그 이상은 이제 제가 좀, 예, 부족해서 다른 사람을 반드시 제가 예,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하고, 어, 그리고 뭐 다 해결된 이후로도 한번 전화 주세요. 한번 지나간 식으로 방문 드리고요.
그래서 아, 그때 그게 해결됐냐고, 예, 제가 좀, 예, 굉장히 좀, 아, 좀 너무 죄송스러워서, 예, 저희 회사 대표에서 어, 제가 좀, 예, 제가 들어도 너무 좀, 예, 안타깝고 죄송스러워서 한번에 확인차 왔습니다. 그러면은 대부분 화가 풀려 계시고, 예, 저를 찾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네. 그렇게 해서, 예, 제가, 예, 금 팔았습니다. <laughs> 예, 기계는 못 팔고, 원래 기계 파는 회사인데, 그 금니 있잖아요. 예, 마취제랑 금니, 금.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영업을 했습니다. 그렇게 인간관계를 계속 쌓다 보니까요. 그러니까 저는 좀 그랬어요. 뭐 물론 큰 건 있잖아요. 막 씨티라든지 뭐 이런 체어 같은 거, 이런 큰 기계에 막 한 방에 막 몇천만 원짜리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십시일반이라고 <laughs> 이게 뭐 다른 작은 소재, 부품 이런 거 모아, 모아서 파는 것도 그 정도는 이제 좀 부담 없이 저한테 예, 좀, 네, 주문하셔가지고 솔직히 뭐 천만 원짜리 기계 하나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백만 원짜리 열 개 팔아서 천만 원 매출 만드는 것도 예, 나쁜 방법은 아니죠. 그것도 하나의 전략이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인간관계를 쌓으면은 그 정도는 좀 도와주세요. 아무리 이제 불경기더라도 어차피 그 부품을 사야 될 거라면은, 물론 큰 기계는 어느 정도 프로모션, 백마진이라고도 하고 또 인센, 인센이라고 하잖아요. 이제 그런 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에게 영업, 그런 분 영업사원에게 뭐 계약을 하시지만은 뭐 그런 걸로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 이제 조금씩 그래도 뭐 나는 매출을 일단 따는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작은 거라, 작은 거부터 조금씩 모아서 큰 건을 만들고 하다 보면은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. 예. 뭐 한번 비싼 거 팔고 땡 그런 사람보다는 그래도 계속 관리를 해주는 분에게 결국은 이제 롱런을 하더라고요. 네. 아, 예, 요즘 영업 정말 어렵죠. 네. <laughs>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. 네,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